50만 원이요. 무슨 의미인지는 뭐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딱 맞네.
뭐 하세요?
월세 30이라며.
저기요.
저기가 아니라 팀장님.
그래요. 팀장님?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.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네.
아, 같은 소리를 꽤 여러 번 하게 하는 재주가 있네. 난 분명 여기 산다고 했을 텐데.
지금 장난해요? 에?
아니, 완전 진지한데? 뭐 아니면 나를 설득해보든가.
아니, 이미 사회생활 많이 해보셔서 아실 거 아니에요. 아니, 하루 종일 붙어있는데 퇴근하고 얼굴 또 본다는 게 말이 돼요? 나는 뭐 퇴근도 사생활도 없어요? 에?
내 얼굴이 어때서? 나 엄청 잘생겼어. 이렇게 생긴 사람 밖에서 본 적 있어? 그럼 그 사람 데려와봐. 사생활 없는 거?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된 이상 그냥 적당히.
그러니까 다른 데 가시라고요. 에? 아니, 널린 게 집이잖아요. 제발.
아유, 싫다니까.
아, 왜요? 아, 대체 왜? 어?
아, 이미 이유는 수차례 말했잖아. <laughs>
그래서 돌려준다잖아요. 그쪽이 아니라 팀장님 말 그대로 다 믿고 50만 원 그대로 돌려준다고요. 아니 뭐 100만 원 드릴까요? 에? 처음부터 그런 걸 원하셨던 거예요?
내가 겨우 돈 몇 푼에 목매는 쓰레기처럼 보여? 억울하면 네가 이직을 해.
이직이요? 남의 직장이라고 말 너무 함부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에?
네 논리라면 널린 게 직장인데 왜 넌 여기를 고수하는 건데?
대한민국 평균 연봉 1위, 뉴욕타임즈에서 선정한 일하기 좋은 세계기업 71위, 배울 것도 많고 돈도 많이 주는 곳, 나한텐 여기밖에 없어요. 나는 마케터가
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야. 왜 71위에 안주하냐고. 비행기 타고 나가. 실리콘밸리에 나머지 70개 기업이 집주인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. 내가 여기 집 잘 지키고 있을게. 어?
와, 진짜 말 안 통해.
어우, 팀장 앞에서 그냥 막 소리 지르는 거 봐. 어? 사원 주제. 내가 이래서 문제라는 거야.
그러는 당신은 어? 지금 집주인이 나가란데도 뻗팅기는 진상 세입자 주제.
어우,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? 이거 완전 하극상인데?
팀장님은 갑질이에요.
아, 그래? 그럼 이렇게 된 이상 제대로 갑질해볼까? 내가 말했지. 난 여기서 반드시 살아남아야 한다고. 그건 당신이 아무리 집주인이라 하더라도 내가 신규 사업팀의 팀장으로 있는 한 하극상은 존재할 수 없다는 말이야. 고로 내가 너의 귀를 이렇게 아주 바짝 눌러줄 필요성이 있다는 거지. 잘 붙어봐. 한 달 뒤에도 집주인이 우리 팀에 남아있다면 내가 아무 조건 없이 정규직 전환심사 그냥 싹 통과시켜줄 테니까.
아니, 뭐라고요?